어디 갔었어, 언니? 돼지 죽이러. 언니, 어디 있었어? 내가 좀 봐. 보여줘, 보여줘. <laughs> 뭐냐면 귀국 도중 난파당한 키잡이의 엄지야. 어? 북소리다. 북소리. 맥베스가 온다. 고람. 내가 채 타고 바다 건너 거리 없는 쥐처럼 할 테야 할 테야 하고 말 테야. 건초처럼 바짝 말려줄 테야. 밤이건 낮이건 잠도 오지 않게 우리 지붕에 매달린 채 금단의 사내로 살 테지. 지친 7일 밤 아홉 겁에 아홉 겁을 더해 쪼그라들어 타락하고 신경쇠약에 여위게 할 테야. 귀한 자매 손잡고 바다와 육지를 달리네. 자, 돌고 돌아 네 쪽으로 세 번, 내 쪽으로 세 번, 다시 세 번 하면 아홉. 알라카라. 주문이 걸렸다.
아, 이리 짓궂고도 온화한 날은 처음이군. 버레스까지는 얼마나 걸려? 이건 뭔가? 저리 기이하고 백치의 몰골을 하고 있는 것들이 대지의 것은 아닌 듯한데 살아있는 것이냐? 아니면 말만 할 수 있는 것이냐? 말할 수 있다면 하라. 너희는 무엇이냐?
맥베스 만세, 만세드리오 글래미스 영주께. 맥베스 만세, 만세드리오 고더 영주께. 맥베스 만세. 장차 왕이 되실 분께.
너희는 환영이냐 혹은 보이는 사실 그대로이냐? 너희가 시간 속 씨앗을 들여다볼 수 있고 어떤 씨앗이 자라고 어떤 씨앗이 자라지 않는지 예언할 수 있다면 내게도 말해보라. 그렇다 하여 나는 너희 후일을 바라거나 증오를 두려워하지 않는다.
맥베스보단 작지만 훨씬 크신 분. 딱히 운이 좋진 않지만 훨씬 운이 좋으신 분. 자손은 왕이 되지만 자신은 아무것도 아닌 분. 결코 모두 만세. 맥베스와 뱅코, 뱅코와 맥베스. 모두 만세.
잠시만. 명확하게 말해보거라. 내가 글래미스 영주이긴 하나 어찌 고도가 된단 말인가? 고도 영주는 살아있다. 아주 부유한 신사지. 그리고 왕이 된다는 것 또한 당치 않은 예언이다. 그런 괴이한 재능을 타고난 것들이라면 이 황폐한 황야의 앞길을 막고 왜 그런 예언을 하는지부터 밝히라.